아, 김용현 재판이 한성진 부장판사라는 사람한테 배당이 됐다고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의 일 심 때 판사를 맡았던 사람이라 어, 좀 극우 쪽 판사다. <laughs> 극우랄까, 그 보수적인 판사다. 그래서 이거를 걱정하시는 어, 질문을 적어주셨어요. 자, 김용현 재판에 대해서 이 한성진 부장판사가, 자, 근데 꼭 부정적으로 볼 거는 아닐 것 같은 게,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을 그렇게 줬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인 판사잖아요. 자, 한성진 부장판사는 김용현에게 에, 이걸 어떻게 물어보면 좋을까? 음, 국민들이 느끼기에 공명정대한 판결을 할까? 국민들이 느끼기에 공명정대한 판결을 할까요? 우리 마음에 들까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들까? 그런 판결을 할까? 완전히 쏙 마음에 든다고는 보여지진 않지만 그래도 뒤통수 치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으로 보입니다. 음. 이거 봤을 때는요, 이런 카드가 나오는 건 좀 미, 이 사람 자체가 믿음직스러운 사람은 아니죠. 솔직히. 이 소드의 시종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그 배신자 기질이 있어요. 그런데 요게 눈치를 살살 보는 카드거든요. 예, 눈치를 본다고 여기도 봤다 저기도 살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박쥐짓을 하지만 저쪽에서도 박쥐짓을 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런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정치적인. 음. 그런데 육 번 완제 카드 나오는 거 보니까 막 재판 비공개로 하고 막 또 딱 봐도 뭐 지귀연처럼 그렇게 하겠냐 하면 그건 아닌가 봐요. 우리 입장에서 그 사람의 어떤 판결이 어떻겠냐이기 때문에 눈치 샬샬 보다가 그래도 어 잘하네. 한성진이라는 사람 그래도 그렇게 못 믿을 건 아니었네. 소리는 듣게는 할 거다는 얘긴 거죠. 자기가 어떻게 그 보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 인 거예요. 나 앞으로 내 출세길 이런 거 막히게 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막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이 사람이 하는 게. 그렇지만 그래도 그 지귀연처럼 완전히 뭐 풀어줄 것처럼 있죠. 막 진양조로 막 느리적거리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김용현 입장에서 봤을 때 한성진 부장판사는 어떤 사람? 한성진 부장판사는 김용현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사람? 음, 깐깐한 사람으로 보일 것 같아요. 깐깐한 사람. 김용현 입장에서 봤을 때 자기한테 맞춰준다라는 느낌이 다소 들지는 모르겠지만 황제거든요. 고집스러운 사람. 그리고 이 황제 카드 자체가 굉장히 요 카드가 자세히 보면요, 눈을 이렇게 꼬라봐요. <laughs> 그래서 좀 본인이 원하는 거 처음에는 다 들어줄 것 같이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오, 이 사람 뭔가 말이 통할 것 같은데? 하는 것 같은데 점점 점점 결과는 아닌 쪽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예, 그래서 깐깐하게 굴 거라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그렇게까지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눈치 보고서 하는 판사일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부러 구급 판사만 배당을 했냐, 이거 자동 배당이 맞냐 라고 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일부러 배당한 건지 아닌지, 저는 이거는 아예 제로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자동 배당일 가능성이 더 있어 보여요. 완즈에 일 번, 이 번, 예, 컵에 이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어떤 지명을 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맡겼다 이런 가능성은 좀 적어 보이기는 해요. 예, 운이 그렇게 됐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 더 큽니다.